그럼 내 입술 색 바를래.
이 색을?
어때? 맘대로 맘대로.
근데 이런 거 색깔 잘 이렇게
춤추자. 묻을 수 있나?
해봐.
진짜 티가 나.
그죠? 괜찮아.
귀엽네. 응. 있어? 세가 있어?
좀만 더 해줄게.
데뷔 전에 그 메이크업 있잖아요. 그 메이크업 있잖아요. 기억나? 저는 뭐지?
뭔가 좀 비슷해졌어. 봐봐.
그치? 피카츄 같아.
아, 내가 맨날 이렇게 하지.
아, 네, 저희가 VCR을 열심히 찍었는데 너무너무
어때, 봐봐.
눈썹 다 그렸어? 나 아이라인이 왜 이래?
<laughs> 잘못했어. 근데 난 원래 이러고 나와.
언니 도와줘. 그러면 너 못 그냥 섀도우랑 점막 정도는 할 수 있는데 저는 이 뭐지?
도와주잖아.
이런 이렇게 막 꼬리 못 그려요 잘.
맞아. 수진이는 눈 화장을 안 해요 별로. 그치? 거의 말을 마스카라만 해.
망하면 어떡해? 근데 이게 사실 망해도
마스카라.
오오오. 아, 괜찮아? 여기는 되나? 눈 봐봐.
예쁜데?
아니.
저는요.
<laughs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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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눈 감아봐.
버스키
야, 미아 언니가 했어요.
딱 이렇게.
야, 댓글 하지 마. 잠깐만, 여러분.
댓글 하지 마. 내가 너무 내려서 그랬어.
잘 그리는데요?
대박, 봐봐. 완전 근데 아이라인으로 엄청 달라 보인다. 봐봐, 비교해봐. 근데 민니가 제일 짱구처럼 그렸어.
맞아, 맞아.
이건 뭐야?
옛날에 그거 유행이잖아.
이렇게?
이렇게.
아, 귀여워. 이거 바르야 돼? 이거 더 진한 거야?
아, 이게 더 진해.
초콜릿 냄새. 어, 진짜? 그지?
야, 메이크업 진짜 나한테 리스트 안 줘.
<laughs>
빨리 이것도 발라야 돼. 알았어. 발라봐. 알았어.
뭐야?
아니, 나 얘 봐봐. 결과 봐봐. <laughs> 나 만화 보고 있는 것 같아 지금.
이 색깔? 잘 안 보여 사실. 빨간색 어디 가서?
야, 잘 발랐어 근데.
맞아. 나 수진이한테 배웠어.
귀여워.
수진 이제 이렇게 봐야 되나? 방금 이렇게 봤는데.
대박이야. 이렇게 하는 거야?
좋아 좋아.
빨개? 그지? 이게 아닌데.
야! 어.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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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너무 귀여워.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